사랑하는 고객님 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초대 벨아미 뷰티센터 원장 천희정입니다. 이천이십 년 경자년 새해에 새해 인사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고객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들이 겨울철이 되면 가장 고민이신 게 강한 바람과 건조함으로 인해서 생기는 피부의 예민함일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또한 지금 계절에는 탄력이 떨어지는 것 때문에 고민이 많으신데요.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아이템을 저희 센터에서 준비했습니다. 저희 센터에서 경자년 새해를 맞이해 일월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께 일월 이벤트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페이스와 바디로 나눠지는데요. 페이스는 열겹 보습 안티에이징 케어입니다. 이 프로그램을 준비한 이유는 지금 계절에 가장 필요한 부분들인데요. 강한 바람과 건조함으로 인해서 생기는 예민함과 탄력이 떨어지는 것을 굉장히 고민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해결해드리는 방법으로 저희 센터에서 준비했습니다. 피부의 표피층부터 진피층, 깊숙이까지 들어갈 수 있도록 차곡차곡 차곡 열 겹의 수분을 충전시켜 드릴 거고요. 뿐만 아니라 페이스 리프팅, 얼굴 붓기 감소, 안티에이징 케어까지 함께 해드리겠습니다. 들어가는 순서는 클렌징부터 효소 스티머로 들어가서 각질 정리를 해드리는데, 효소 스티머를, 스티머를 이용해서 두터운 각질을 정리해드리는 효소 스티머가 들어가고요. 특수팩이 들어가는데 피부 맞춤별로 들어갑니다. 피부 타입에 따라서 예민한 피부는 예민한 걸 진정해 줄 수 있는 진정팩으로, 노화가 많이 진행되고 있는 분들은 노화 안티에이징 팩으로 진행되고요. 물이, 수분이 부족하신 분들은 수분을 충전시킬 수 있는 수분팩으로 일 차 팩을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가슴 데콜테 마사지가 들어가고, 이온자임 침투라고 해서 이번 달에 특별히 들어가는 거는 이온자임 침투인데요. 비타민을 저희가 이온자임으로 침투 안으로 넣어드릴 거예요. 넣어드리는데 가을과 여름 햇볕에 많이 고민이셨던 색소 침착 부분과 얼굴 전체의 미백 효과를 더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매뉴얼 테크닉과 이 차 특수팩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나면 얼굴이 마무리가 됩니다. 저희 센터에서 일월달 준비한 것 중에 고객님들이 아, 이것도 있구나, 좋아졌네요 라고 할 만한 것은 복부 스톤 케어인데요. 강한 바람과 추위 때문에 우리가 손발이 차가워지는 계절이죠. 순환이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계절인데, 몸의 중심인 복부를 따뜻하게 해놓으면 얼굴의 효과도 더 증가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 저희가 함께 해드린 거는 복부 스톤 케어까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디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바디 여러분들 저희 센터에서 라인 관리를 참 잘 받았다, 저희 센터에 준비한 관리를 받고 뒤태가 이뻐졌다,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요. 이번 달에는 본격적으로 준비하는 계절이 다이어트는 일월이 아닐까 싶어요. 새해 다짐하면서 나 이번에는 삼 킬로그램 빼야지, 오 킬로그램 빼야지 이렇게 다짐을 하는데, 먼저 준비하시는 분들은 사실 십이월부터 천천히 다이어트를 준비하시는데, 저희 센터에서 여러분들의 그런 새해 다짐을 도와드릴 수 있게 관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겨울철에 본격적으로 준비하는 다이어트에 적합한 관리들인데요. 첫 번째는 우리 몸이 가장 해소가 잘 안 되는 거는 림프가 막혀서 그런 문제가 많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림프를 잘 뚫어드릴 수 있는 림프 내농 케어가 들어가고요. 두 번째는 여러분들 다이어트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할 때에 여러분 필수로 나는 여기가 문제야, 복부가 문제야, 하체가 문제야 라고 하시는데, 그 부분적으로 문제가 되는 부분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관리입니다. 팔이 문제시라면 팔 수기 관리가 필수로 들어가고요. 기기 관리가 무려 세 가지가 들어갑니다. 체지방을 분해할 수 있는 기기 관리와 다이어트를 하고 나면 여러분들 또 가장 고민이신 게 셀룰라이트죠. 귤껍질처럼 울퉁불퉁 되어 있는 것 때문에 고민하시잖아요. 그래서 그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셀룰라이트 기기관리, 또 하나 세 가지 마지막, 마지막에 들어가는 기기관리는 지방이 빠지고 나면 제 문제가 내가 이렇게 근육이 없었나? 탄력이 없어 라고 하시는데, 다른 기기들도 탄력을 도와주긴 하지만 근육을 증강시키게 되면 탄력을 더 붙게 도와주는데요. 그래서 준비한 기기는 근육 증강할 수 있는 기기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일 개월, 이 개월 무제한 관리로 여러분들 매일같이 오시면 됩니다. 매일같이 오셔서 다이어트와 슬림한 바디라인을 꼭 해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가 더불어 또 여러분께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인바디 관리를 해드리는데요. 인바디를 측정해서 고객님의 어떤 곳이 문제가 있는지 다 봐드릴게요. 여러분들 일월 달에 저희 센터와 함께 하신다면 피부뿐만 아니라 바디 관리도 함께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저희 센터와 건강하고 아름다움을 찾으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